한 경기 한 경기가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겠죠.
그렇습니다. 역시 리그는 흐름이
경기 초반에 파울에 대해서 주심이 경고장을 꺼내들진 않았습니다. 상당히 좀 강한 반칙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마켈렐레, 크리스텐센이 공 걷어냅니다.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맨시티의 스로인. 호나우두. 지원해주고 있는 동료 선수가 있거든요. 바클리, 조르지뉴의 볼터치. 카푸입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슛! 자, 지금 이건 슈팅으로 카운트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바클리. 리턴 패스, 로스 바클리. 공 잡는 아스필리쿠에타. 자, 공을 소유하면서 서둘지 않고 상대의 진영을 좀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뒤쪽에서 침착하게 빌드업을 하면서 자기 축구를 하고 있어요. 이제 문전 앞쪽에서는 템포를 조금 올려줘야 됩니다.
첼시가 공을 되찾습니다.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굴리트. 자, 마라도나. 공 잡는 에메르송. 마운트. 첼시의 공격. 조르지뉴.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그대로 슛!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첼시가 공을 되찾습니다. 크리스텐센.
자, 올라가죠.
아깝습니다. 선제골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렇습니다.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결정적 찬스였는데요. 날려버렸습니다.
자, 마켈렐레 태클 들어왔습니다만 첼시 어드밴티지. 보비 무어
3 minutes of added time.
포그바입니다. 맨시티의 공격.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바클리 공 잡는 칸나바로. 전반 첼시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커트주마, 바클리 공 잡는 아스필쿠에타. 아, 패스 좋네요. 자, 바로 띄워줍니다. 바클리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이 정도면 그대 첼시 선수가 반칙을 범하는군요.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is number 17.
노련한데요. 마라도나 수비 따돌립니다. 에메르송 좋은 판단이죠. 걷어냈습니다. 포그바입니다. 코바치치 허리에서 이렇게 끊어내면 공격 전개하기가 좋죠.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마라도나. 마라도나 공을 확보하는 조르지뉴. 카를로스입니다. 자, 마라도나 태클, 크로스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커트 주마, 마운트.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때렸어요. 자, 아스필리쿠에타, 코바치치, 공 잡는 에메르송, 코바치치, 공 잡는 조르지뉴, 마운트. 막판 극장골이 나올 수 있을까요? 자, 5분 남은 상황에서 동점입니다. 에메르송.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마켈렐레입니다. 축구 황제 펠레.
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열렸습니다. 자, 경기 막판 맨체스터 시티 코너킥 기회를 얻었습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now is number 33.
경기 끝납니다.